자, 오늘은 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라는 것은 어떤 물체가 어, 마찰력 없이, 마찰력이나 또는 방해받지 않고, 여기서 방해라는 것은 저항을 뜻해요. 저항. 마찰력 or 방해, 즉 저항을 방해받지 않고, 받지 않고 자유롭게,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마찰력이나 공기 저항을 받지 않고 자유롭게 낙하운동하는 것을 자유낙하운동이라고 해요. 이 낙하라는 것은 아래로 떨어지는 건데 왜 물체가 아래로 떨어지죠? 그렇죠. 중력 때문이죠. 그래서 낙하의 뜻에는 중력으로, 음, 중력을 받아, 중력을 받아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을 자유낙하 운동이라고 해요. 그럼 자유낙하 운동은 어떻게 운동할까요? 자, 지구 중력은 떨어질 때 맨 처음에만 작용해요? 아니면 떨어질 때 계속해서 지구가 잡아당겨요? 그렇죠. 계속 잡아당기기 때문에 점점 속력이 빨라지겠죠. 근데 중력의 그 힘의 크기가 거의 일정하기 때문에 빨라지는 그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해요. 속력이. 그래서 처음에는 뭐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이라고 하면은 그 다음 일 초 후에는 십구 점 육, 그 다음 또 일 초 후에는 이십구 점 사, 그 다음 또 일 초 후에는 뭐 삼십구 점 이, 그 다음 또 일 초 후에는 사십구 점 영 미터 per second. 이렇게 일정하게 일 초마다 이렇게 속력이 일정하게 증가해요. 이런 것을 한자로 등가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한자죠. 등은 이제 같을 등, 똑같이, 똑같이. 그 다음에 가는, 가는 이제, 음, 자, 색깔을 바꿔볼게요. 가는, 어, 증가, 똑같이 증가한다. 뭐가? 속도가. 어, 속도가. 그래서 속도가 똑같이 증가하는 운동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일 초마다 구 점 팔씩 증가하죠. 더하기 구 점 팔. 구 점 팔에 구 점 팔을 더하면 십구 점 육이고, 십구 점 육에 또 구 점 팔을 더하면 이십구 점 사가 되고, 이렇게 일정하게 구 점 팔씩 증가하죠. 그래서 이런 것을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합니다.
아, 밑에 쪽에 보시면 이제 자유낙하 운동이란 물체가 중력만 받아서 중력만 받아서 아래로 떨어지는 운동이고, 이때 공기 저항은 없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가정. 실제로는 공기 저항이 있지만 공기 저항이 거의 없다, 중력에 비해서는 약하다라고 가정을 하고, 어, 이때 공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만, only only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만 있을 때 이때 자유낙하 운동을 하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뒷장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까요? 자, 여기 가운데 있는 요 그래프 한번 봅시다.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시간이 세컨, 초죠? 어. 그래서 일 초마다 지금 맨 처음에 일 초 지났을 때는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였는데 이 초 후에는 십구 점 육. 여기 점을 찍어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삼 초가 지나니까 이십구 점 사, 사 초가 지나니까 삼십구 점 이, 이렇게 일정하게 어, 구 점 팔씩 증가하는 거죠. 구 점 팔씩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어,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고, 이때 일 초마다 구 점 팔이라는 요 숫자, 구 점 팔이라는 숫자만큼씩 증가하는데, 이 구 점 팔이라는 숫자를 지구의 중력 가속도 상수라고 합니다. 달 같은 경우에는 지구보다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일 초마다 구 점 팔이 아니라, 어, 달의 중력 가속도 상수는 구 점 팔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그렇죠. 달은 지구보다 작기 때문에, 중력이 작기 때문에 일 초마다 구 점 팔씩 증가하진 않고, 아, 지구의 중력이 육분의 일 정도 되기 때문에 달에서는 구 점 팔씩 증가하는 게 아니라 이거의 육분의 일만큼 계산해보면 약 일 점 육삼씩 증가해요. 그래서 달, 자, 구 점 팔을 지구의 중력 가속도 상수라고 하고, 그 아래쪽에 달의 중력 가속도 상수는 구 점 팔 곱하기 육분의 일 한 일 점 육삼이라고 써주세요. 그 다음에 지구에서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의 크기는 실제로 측정해보면 구 점 팔 뉴턴이에요. 그러면 이 킬로그램인 물체는 중력이 얼마일까요? 이 킬로그램 물체에 작용하는 중력은, 자, 일 킬로그램이 지구가 잡아당긴 힘이 구 점 팔이니까 이 킬로그램은 구 점 팔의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구 점 팔 곱하기 이 뉴턴이 되겠죠. 그래서 십구 점 육 뉴턴이 되겠죠. 자, 그 얘기는 삼 킬로그램일 때는 구 점 팔 곱하기 삼 뉴턴이 되겠죠. 그래서 엠 킬로그램인 물체에는 구 점 팔 곱하기 엠 뉴턴이 되겠죠. 이런 얘기예요.
어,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나중에 이제 중, 위치 에너지 나올 때 그때 이제 중력의 크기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밑에 확인하기 문제 풀어볼까요? 자유낙하 운동하는 물체의 속력은 일정하게 어떻게 돼요? 어, 증가한다. 이 번 문제. 자유낙하하는 물체에는 물체 운동 방향과 어떤 방향으로 지구의 중력이 작용할까요? 이건 중력이고요. 자, 물체가 낙하할 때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의 방향은 물체하고 같은 방향일까요? 반대 방향일까요? 그렇죠. 지구 중심적으로 중력이 작용하죠. 그래서 같은 방향이다. 이건 아까 풀었던 문제네요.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 왜냐하면 달이 더 작기 때문에. 이때 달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속력 변화는 지구의 속력 변화와 비교했을 때 어떨까요? 그렇죠. 일 초마다 일 초마다 일 점 육삼 미터 per second씩 증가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일 점 육삼을 뭐라고 한다? 달에서의 중력 가속도 상수. 이 상수는 상자가 항상 상자예요. 그래서 항상 일정한 수. 항상 일 초마다 구 점 팔씩 지구에서는 일정하게 증가했기 때문에 그 숫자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상수라고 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우리 학습지 뒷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학습지 뒷면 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자유낙하 운동하는 공의 사진에서 공의 가운데를 위쪽부터 자른 후 잘라낸 조각들을 시간축을 따라서 차례로 붙여넣은 것이다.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러니까 이게 공이 떨어질 때 우리가 스냅 사진 일 초마다 사진을 찍었는데 그 일 초마다에 몇 미터를 이동했는지 그걸 쓴 거예요. 그래서 뭐 여기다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자른 부분 요 눈금을 하나씩 이렇게 일치 한번 시켜볼까요? 여기다 첫 번째 요 라인은 구 점 팔이라고 쓰시고, 두 번째는 십구 점 육, 세 번째는 이십구 점 사, 네 번째는 삼십구 점 이, 마지막은 이제 사십구 점 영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은 일 초마다 이동한 거리를 뜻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일 초 동안 이동한 거리가 구 점 팔 미터예요. 그래서 요 첫 번째 거, 요 첫 번째 거, 요거는, 어, 일 세컨 동안 구 점 팔 미터를 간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거 볼까요? 두 번째 거는 요렇게, 얘는 뭐냐? 자, 얘는 잘 안 보이죠? 자, 얘는 자, 얘는 뭘 의미한? 얘는 어, 일 세컨 동안, 일 초 동안 십구 점 육 미터를 이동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거는 그러면 뭘 의미해요? 미터 per second이니까 이 종이의 길이는, 이 종이의 길이는 일 초마다, 매 초마다, 매 초마다 몇 미터를 이동했느냐, 몇 미터 이동했는지 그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은 속력을 의미합니다. 자, 기역, 공과 공 사이를 잘라낸 조각의 길이는 일정하게 증가한다. 그쵸? 일정하게 증가하죠? 왜냐면 지금 한 칸 한 칸 옮길 때마다 구 점 팔씩 증가하고 있어요. 자, 일정하게 증가한다에 밑줄 긋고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씩 증가 라고 써주세요. 속력이 일 초마다 구 점 팔씩 증가한다는 거죠. 니은, 공의 속력은 시간에 따라 일정하게 증가한다. 맞죠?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죠. 디귿, 잘라낸 조각을 시간축을 차례로 붙이면 시간 이동거리 그래프를 얻을 수 있다. 자, 이거는 이동거리가 아니라 속력이죠. 속력. 시간 속력 그래프죠. 이 위에 거는. 그래서 디귿은 잘못돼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디귿이 잘못된 이유는 아, 우리가 이동거리는, 이동거리의 뜻은 원점으로부터, 원점으로부터 이동한 거리예요. 그래서, 어, 이동거리를 나타낼 때는 이쪽이 이동거리고 이쪽이 만약에 시간이라고 하면 여기에 뭐 일 초, 이 초, 삼 초가 돼 있으면은 일일 때는 영에서부터 일 초까지 거-, 이동한 거리고 이일 때는 영에서부터 이 초까지 이동한 거리를 붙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이 초일 때 원점으로부터 이 초까지 거리가 아니라 일 초와 이 초 사이 딱 일 초 동안만 이동한 거리이기 때문에 원점으로부터 이동한 거리라고 볼 수가 없죠. 이것은 일 초부터 이 초 사이에 이동한 거리지 원점으로부터 이동한 거리가 아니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